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자, 여러분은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 지금 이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아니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 지금 종합주사가 다 오르는데 왜 얘는 빠지냐, 이런 분들 많을 겁니다. 오늘 제가 그거 다 분석해 드릴 것이고, 앞으로 우리가 중요한 거 뭐겠죠? 우리는 고점 한번 받기 때문에 다음 저점을 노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특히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분석과 그리고 수급 분석 오늘 좀 집중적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 타점, 고점 매도하실 분들 매도 타점 찍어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더 상승하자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코스피가 다 오르는데, 그리고 코스피랑 코스닥이 다 오르는데 왜 빠질까? 지금 저는 이 상황을 뭐라 보고 있냐? 테마의 순환매. 결국에 지금 한번 올랐던 종목 중에서 약간 동력이 약한 거, 특히 이 두에빌 원전 테마가 그렇게 막 동력이 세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금 특히 반도체 오른다, 와 반도체 신제품 나왔네, 이거 좋다, 혹은 이제 뭐 이차전지, 와 이번에 배터리 좋다, 이런 식으로 막 몰려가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어떡하죠? 결국에 반도체와 로봇과 뭐 이차전지에 다 이제 에너지 인프라 아니겠습니까? 그럼 뭐겠죠? 지금 이제 반도체에 올리네, 와 반도체 쏜다, 와 그리고 이제 로봇 쏜다, 로봇 쏘네, 로봇으로 달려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자 결국에 요 세 이제 첨단 산업들, 결국에 앞으로 첨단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뭐가 필요하다? 전기가 필요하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떡하죠? 야 전기 이번에 쏜다, 이런 거 없지 않습니까? 야 전기 이번에 인프라 죽여, 이런 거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뭐다? 결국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잔잔하게 잔잔하게 가늘고 길게 갈 만한 테마다, 이렇게 보고 있고, 특히 그럼 중요한 거 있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첨단 산업이 더 발전할 것 같습니까? 예, 그럼 뭐겠습니까? 앞으로 첨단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제 같이 동류해서 갈 만한 기업 뭐가 있죠? 원전 테마, 그리고 이제 원전과 전기 테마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겠죠? 그만큼 이제 특히 반도체 이차전지로 쏠리다 보니까 이제 투자들의 눈이 쏠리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인 거고, 그래도 우리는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특히 우리는 뭐죠? 일단은 두에빌, 우리는 이 기업의 진정한 본질 가치를 알고 있다 보니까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매도 물량 많이 던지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 일단은 주가가 끌어올릴 때 요 상승하는 과정에서 매수 주체가 누구였습니까? 개인들이죠. 근데 개인들이 외국인보다 자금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죠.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연속적으로 매도 물량을 던지면은 그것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 일째 되는 날 삼 거래일 동안 이제 주, 이 거래일 동안 주식을 받다가 마지막 오늘 삼 거래일에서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다. 결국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약간 매도를 하면서 지금 이 현금 어디로 가고 있다? 특히 반도체, 반도체와 지금 이제 이차 전지로 지금 현금을 이동시키고 있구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점, 앞으로 그러면 이제 요 반도체와 이차 전지에서 수익을 낸 사람들, 그리고 요즘에 특히 좀 투자자들이 어려워하는 게, 자, 분명히 내 종목은 잘 올라서 수익을 냈어. 그런데 앞으로 요 현금을 가지고 어디다가 투자를 할까, 이런 생각 많이 할 겁니다. 그렇다는 게 뭐겠죠? 결국에는 이제 첨단산업, 결국 이 첨단산업과 같이 갈 만한 기업을 고르겠다. 특히 이 사람들은 앞으로 좀 안정적인 기업을 고르겠구나. 그 말은 뭐겠죠? 두산 에너빌리티 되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첨단산업이랑 같이 갈 만한, 첨단산업이 필요할 만한 요소가 뭐가 있을까? 전기가 되겠다. 그러면은 그 전기 원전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앞으로, 앞으로 요 수익을 낸 사람들의 현금이 이동될 만한 현금의 순환매에서 가장 큰 수혜가 있을 만한 종목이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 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시 돌아올 사람들인가요? 아닌가요? 이것을 잘 판단해야 되는데 충분히 돌아올 만한 요소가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나가면서 요 고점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것을 잘 봐야 되는데 지금은 돌아올 수 있구나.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은 어 이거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겠구나라고 재매수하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횡보 라인 일단은 여러분들 일단 한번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어떨까요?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한 이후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앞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시 돌아오는 그 시점에 맞춰서 다시 재매수한다면 뭐 어떻게 되죠? 충분히 보유량을 더 늘릴 수 있을 것이다. 이 정도로 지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의 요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로 동의 의사 한번 밝혀주십시오. 아울러 지금까지 내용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확인 혹은 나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을 해야만 제가 다음 시나리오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 수급 분석 다 끝냈습니다. 현재 흐름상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그쯤에 아마 또 외국인 기관들이 들어오는 그 구간이 나올 겁니다. 저점 매수로 가죠. 자, 이번 타점 저 혼자 진입하지 않고 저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해서 수익 챙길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다음 주나 늦으면 다다음 주에 나오는 저점 매수 타점 공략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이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심이 많고 진지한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어, 타점 포착 즉시 가장 정밀한 대응 전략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제공하는 한정된 정보인 만큼 제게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의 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자격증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한번 사진 띄웠습니다. 이게 제가 개인 신상 나오는 부분은 좀 제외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냈던 매매 기록과 제 매매 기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두산에너빌리티 조정을 받은 이후에 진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이제 저점 매수 타점 어디인지 디테일한 분석 이어갈 테니까는 나머지 영상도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수천 가지의 보조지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이 지표들, 이 보조지표가 앞으로 계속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이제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우리들의 계좌를 지켜줄 수가 있는지, 어, 이 지표라는 것은 과거의 데이터일 뿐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거래량입니다. 즉 자본의 유입이죠. 저는 이 시장의 노이즈, 시장의 잡음을 제거하고 오직 돈의 흐름, 돈의 흐름에만 집중합니다. 이 이제 거대 자력들, 거대 자본들, 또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반드시 남기는 그 발자국을 추적해서 이제 그들을 잡는 게 제 매매의 본질이자 이 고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심리가 아니라 수학입니다. 이게 거대 자본, 특히 외국인 기관 세력들 특정 종목에 수천억 원을 투입을 했다면은 그들에게는 반드시 회수해야 할 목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게 십 년 넘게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이 평단가를 역산출하는 로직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수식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세력들이 얼마에 샀는가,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식은 가장 쉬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한 이 종목 역시 자본의 이탈 흔적 전혀 없죠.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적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엘지이노텍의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없다. 아직까지 이 종목 더 갈 테니까는 더 주식을 보유해도 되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 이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은 세력의 혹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본 이탈의 흔적이 없는데 주가만 눌려있는 거보다 인위적인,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엘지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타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월, 구월 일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자, 제가 얼마에 살았나요? 십육만 천 원이죠. 자, 계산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이십팔만 오천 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십육만 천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보면은 지금 십이만 사천 원의 수익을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누기, 자, 이제 이십팔만 사천오백 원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사십삼 퍼센트 수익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특히 이렇게 인위적인 저평가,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또 휴린로봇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휴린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이만 천오백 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구월 삼일에 이제 또 구월 삼일에 밑에 코멘트 달면서 노란봉투법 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살았나요? 지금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육백십 원에 매수를 했죠. 근데 지금 거의 텐버거 달성 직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세력의 평단가 역산출해서 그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게 보여드린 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수익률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의 결과입니다. 시장의 무조건은 없지만 확률적 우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거쳐야 하는 그 변곡점 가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는 개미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제가 또 이게 매매를 하는 동안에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이 또 손실보는 우리 개인 투자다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또 세력의 평단가 역계산 해가지고 이제 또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정보의 희소성, 정보의 희소성을 감안해서 이제 구체적인 대응은 제가 제한된 인원에게만 제공하니까는 또 과도한 수급은 오히려 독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받아갔다 해서 뭐 이제 수익 냈더라도 제가 그 수수료를 뭐 십 퍼센트 달라는 뭐 수수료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없으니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의 이익과 그리고 그 외에도 외국인 기관 세력 잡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 현재 보유 중인 주식 너무 많이는 말고 한 이제 두 개 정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알려주시면 혹시 물린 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났거나 하는 거 제가 고점 판독이나 혹시 이제 물려 있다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 가격에 한 번 더 매도하세요, 이렇게 물타기 종목 진단 같은 거 한번 해드리니까는 여기까지 보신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 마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는 일단 제가 뭐라 했죠? 지금은 주가가 횡보하면서 약간 조정받는 이유 뭐겠습니까? 지금 현금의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 그 순환매가 나오는 과정 속에서 뭐겠습니까? 앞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아도 살아남을 수 있냐 없냐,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의 큰 손들이 다시 매수를, 매수를 하냐 안 하냐 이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뭐라 했죠? 결국에 지금 반도체, 반도체나 지금 뭐 이차전지라든가 그리고 뭐 원전 말고 뭐가 있을까요? 로봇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봤을 때 특히 요런 첨단 산업에 첨단 산업으로 돈이 지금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요 첨단 산업들이 뭘 필요한다? 결국에는 전기를 필요로 한다. 그럼 뭐겠죠? 원전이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겠구나. 앞으로 이제 반도체 이차전지 로봇 사이클이 끝난 이후에 그 현금들이 이차전지, 이차전지 사이클 다 지나간 이후에 그 이후에 원전을 다시 돈이 몰리겠구나. 이렇게 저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 공매도 한번 볼까요, 지금? 자, 공매도 비중이 이제 사 점 구팔 퍼센트. 자, 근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주가가 지금 오르는 과정에서 주가가 지금 잘 오르고 있는데 왜 공매도가 안 줄어드나요? 왜 이제 이렇게 영 점 일팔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같이 공매도가 줄어들지 않는 건가요? 자, 왜냐면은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게 누구다? 개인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이 사람들은 주식을 매도하면서 다른 종목으로 이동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죠? 지금 우리가 큰 손인데 우리가 큰 손들인데 주식을 매도했기 때문에 뭐겠다? 지금 주가가 빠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공매도가 많이 빠지지 않고 있구나. 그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망해라 망해라가 아닙니다. 지금 물량의 일부, 지금 이제 물량의 일부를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우리가 이제 그어놓은 이제 평단가 라인 혹은 이제 지지 라인까지 주가가 빠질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뭔다? 공매도를 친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전량 매도하기는, 지금 여기서 전량 매도하기는 아깝다. 왜냐면 더 큰 수익을 놓치기 때문에 매도하고 싶지는 않아. 그런데 어떡하죠? 지금 우리가 매도하기 때문에 요 하락은 방어를 하고 싶어. 약간 좀 이제 욕심이 많은 거죠. 그래서 뭘 하겠습니까? 자, 주식은 현재 보유를 하면서 주가가 빠질 때 그 수익률을 방어할 수 있는 뭘 한다? 공매도를 친다. 현재 이제 주식을 보유하면서 이제 플러스 공매도를 치는 이제 양방향 포지션을 지금 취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 한번 잠깐 그려보자면 요렇게, 요렇게 하나 그릴 수 있겠죠. 자, 여기가 이제 수익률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이제 가격입니다. 자, 주식을 보유 중일 때 가격이 올라가면 수익률이 플러스, 가격이 내려가면 뭐죠? 마이너스죠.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빠지는 걸 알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하락을 방어하기 위해서 주 가격이 내려갈수록 수익률 플러스인 공매도를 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요렇게 이제 주가 하락의 수익률을 상쇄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이 사람들은 지금 공매도를 치는 과정 속에서 주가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 보다 지금 요 하락만 방어하고 요 하락만 방어하고 다시 이제 매수 포지션, 혹은 여기서 이제 롱 포지션으로 돌아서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간단한 문제죠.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공매도 아니라는 거, 그리고 특히 우리에게 위협이 될 만한 공매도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요 사람들은 이제 지지선 다 그어놨을 겁니다. 어차피 우리 평단가가 있다. 평단가 있고 지지선이 있다 보니까 뭐겠습니까? 주가가 빠져도 우리는 요 선에서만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면 돼. 이런 가이드라인이 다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불독씨, 이거 두산 에너빌리티 앞으로 좋아 보이는데 우리 이거 어디서부터 매수할까요? 우리 이거 언제 매수할까 하시는 분 있겠죠? 바로 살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번 주가 뭐냐면은 매그니피센트, 매그니피센트 세븐에 뭐가 있다? 실적 발표가 있다. 매그니피센트 세븐이 뭐겠습니까? 미국의 주요 기업들, 뭐 애플, 테슬라, 메타, 뭐 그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식으로 주요 일곱 개 기술주, 빅테크 종목이죠. 빅테크 종목의 실적이 나오는 시즌이기 때문에 지금 변동성 커질 수 있다. 특히 원전 테마가 또 그렇죠. 원전 테마가 이렇게 또 특히 빅테크 기업 실적에 민감하다 보니까는 우리는 요 민감한 위험을 굳이 감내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리고 뭐겠습니까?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도하고 있다. 우리가 그 물량을 받아줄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좀 더 주가가 빠지는 과정이 나오고 그때부터 매매를 진행하자. 그래도 늦지가 않겠구나. 그리고 공매도 비중이 나가는 거, 확, 공매도 비중이 줄어드는 거 확인을 하고 그때부터 매매를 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랑 한번 좀 같이 기다려 보실 분들, 저랑 같이 두산 에너빌리티 추가로 공부도 하면서 이제 분석 추가로 하고, 제가 다음 주나 다음 주 말, 다음, 다다음 주쯤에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뭐라 했죠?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린다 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여러분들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오늘 분석 잘 봤다, 오늘 분석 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끝까지 보는지 저는 많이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